교실에서 필요한 교육. 교실에서 정말 필요한 교육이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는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파커 제이 파머가 쓴 책이고요. 교실에서 필요한 교육을 이 파커 제이 파머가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대로 한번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훌륭한 역사학자는 왜 죽은 과거에 관심을 갖는가? 그것은 우리가 종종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훌륭한 생물학자는 왜 말 없는 자연에 관심을 갖는가? 우리의 행동이 자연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말하면서 자연 세계와의 연결을 칭송하도록 일깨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훌륭한 문학가는 왜 허구적 세계에 관심을 갖는가? 실제와의 가장 깊은 연결은 사실들의 정복만이 아니라 사실을 상상력으로 끌어들이는 데서도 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자기 자아보다 커다란 실체에 대해 성찰하도록 그리고 죽음이 아닌 생명을 가져다주는 실재들과의 연결을 통해 의미와 목적을 찾는 법을 배우도록 학생들을 이끄는 것보다 중요한 교육과제는 없다. 인류는 연결의 열망에 부응하는 수많은 응답을 내놓았는데 그 결과는 천국에서 지옥까지 두루 걸쳐 있다. 마틴 루서 킹에게 삶의 의미를 주었던 인간평등의 꿈은 억압당하는 자와 억압하는 자를 모두 해방시키는 쪽으로 우리를 이끌었다. 피, 땅, 인종 이란 차원에서 아리안족의 우월성에 대한 악몽 같은 신화는 바이마르 공화국의 폐허 속에 있던 수많은 독일인의 공허함을 채워주었지만 수백만의 무고한 목숨을 지옥의 심연에 빠뜨렸다. 어떻게 하면 전통적인 과목을 가르치면서 학생들이 결정적인 선택을 성찰하도록 이끌 수 있을까? 교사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하나는 그 과목에 담겨있는 큰 이야기를 학생의 삶에 있는 작은 이야기와 분명하게 연결시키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두 가지 핵심적인 교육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
우리는 학생들이 그 과목들에 도전하는 것을 배우도록 북돋아 준다. 그들은 자신의 삶과 연결해서 쟁점들을 추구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들이 관심 갖는 질문을 둘러싼 정보, 개념, 비판적 도구들을 제공함으로써 의미와 목적에 대한 그들의 탐구를 지지한다. 쉽지 않은 내용이죠. 이 비통한 자들을 위한 정치학, 정치학에서 뭐 정치학 관련 책이지만 아주 깊은 그 사고를 하게 만들도록 하는 아주 좋은 책입니다. 나중에 이 도서도 제가 추천 도서로 또 올릴 건데요. 어쨌든 파커 J. 파머는 교실에서 필요한 교육이 무엇인지 뭐 세 문단 정도 짧은 글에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교실에서 필요한 교육, 성적만 올리고 문제풀이만 잘하는 그런 교육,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만 그런 것만 있는 교육은 안 되죠. 그거는 민주사회에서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학교의 모습이 아니죠. 교실에서는 약간 이렇게 거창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야 그 아이들이, 학생들이 세상에 나오면 더 큰 어려움을 쉽게, 아니, 쉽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교실에서 꼭 필요한 교육이라고 봅니다.